여러분, 그 유명하다는 반야심경 있잖아요. 이 반야심경은 우리가 뜻을 알고 불러야 되는 거예요. 뜻을 알고 내가 깨우쳐라 라고 해야지, 무조건 이해하지도 못하는 말만 딸딸딸딸 외워가지고 그럼 무슨 내가 무슨 복을 받느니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뜻을 내가 깨우쳐 알아라. 그러니까 그 뜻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생각해서 내가 깨우쳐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무조건 반야심경을 암기해서 내가 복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이 깨우침을 첫 마디부터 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 시조견 오온 개공도. 자, 이게 첫 번째 나오는 말입니다. 관자재보살님이 바라밀다, 파도파, 그물나, 꿀밀입니다. 반야, 바라밀다, 지혜로운 그런 그물에 걸리지 않는 그런 파도처럼, 그런 꿀과 같이 그물에 안 걸리게 그게 나도 좋고 남도 좋은 꿀과 같이 그렇게 행을 할 때 행시, 조견, 그런 행을 하시면서 바라보니 조견 오온 개공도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부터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거부터. 이게 조견 오온 개공도. 자, 바라보니 오온. 오온이 색수상 행식이에요. 색수상 행식. 우리의 모든 것이에요. 색, 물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색, 물체, 모든 것이. 수, 내가 느낌, 오욕, 칠정. 아, 슬퍼, 뭐 어때, 막 이런 거. 상, 생각, 관념, 모든 것, 사고, 행, 우리가 행하는 거. 식은 이 모든 걸 알아차리는 거. 이래서 색수상 행식, 조견, 오온, 개, 공, 도 모두가 에너지다 이겁니다. 공. 모두가 에너지다. 공이라고 하는 걸 지금 반야심경에서는 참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참나 자체를 얘기하고 있다고요. 이게 모두가 에너지다. 누가 만들고 있다고요? 에너지가 만들고 있다. 우리의 마음, 에너지인지 아시잖아요. 슬픈 마음, 기쁜 마음, 뭐 내가 욕심, 이거 눈에 보입니까? 눈에 안 보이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이 모든 것이 에너지다. 공. 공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때 당시는. 이게 에너지, 보이지 않는 존재다. 근데 공이지만 비어있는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우리가 참나가 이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참나가 있기에 이게 모든 것이 색수상 행식이 가능하다. 그러니 이것은 모두 참나의 작용이다. 이렇게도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전부 다 우리 참나의 작용이기도 하지만 이 참나 안에 따로 따로 분류되어 있는 마음이란 게 있어요. 마음. 마음이 오욕칠정만 여기서 떼놓는 거예요. 떼놓는 거.
그러니까 얘는 색깔이 좀 달라. 요것도 우리 전체를 보면 참나라고도 볼 수 있어요. 나니까. 진짜 나. 참나가 진실된 나. 이 마음을 빠진 나만 내가 참나다 이렇게 말하는 건 어폐가 있습니다. 내 마음도 나니까요. 참나, 진실된 나는 이 마음까지 합쳐서 참나입니다. 그러기에 이걸 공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이 참나 안에 승질이 다른 존재가 또 하나 있다. 참나의 작용 중에 승질이 다른 마음이라는 녀석이 하나 있다. 근데 이 마음이라는 녀석에 의해서 이 참나 전체가 쥐락펴락 당한다. 이것이 개공도, 이 모든 것이 에너지다. 텅 비어있는 에너지 같이 보이지만 모든 게 꽉 차있다. 색수상행식이 다 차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색수상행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물체, 다시 말씀드립니다. 물체와 수, 여러분의 오욕칠정과 상, 모든 사고와 모든 생각, 사고, 이걸 좀 나눠놓은 거예요. 행, 모든 행과 여러분이 모든 알아차림, 이 모든 것이 다 참나의 작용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 반야심경에서 지금 첫 번째 관세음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 시 조견오온 개공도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것부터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참나가 어떤 승질을 가졌나를 아셔야 됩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